이 두 단어는 앞에 단어가 비교급이 아닌데도 than을 쓸 수 있는 단어라는 점에서도 중요하고요. 그래서 뭐뭐 이 일단 뜻을 뭐뭐 이외에는 뭐뭐라기보다는 이라고 외우시는 게 중요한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좀 어려운 문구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other than, rather than은 일단 뜻은 확실하게 좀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또 하나는 비교급은 아닌데 than을 쓸 수 있는 경우는 예를 들면 이 different란 단어가 있죠. 뭐뭐와는 다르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different 다음에 당연히 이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from을 갖다 쓰긴 합니다. 하지만은 이거 대신에 than을 쓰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단어는 비교는 아니지만 뒤에 than이 나오는 경우이고요. 그 다음에 other than과 rather than은 뜻이 약간 고급 영어에 들어가면은 뜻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서 응용해야지 공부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꼭 암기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Other than 뭐뭐 이외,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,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른의 뜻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